온 가족이 모이는 설 연휴, 마땅히 즐길 거리가 없어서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설맞이 문화체험 함께 떠나볼까요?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오늘 만들기 체험은 어떤 게 준비되어 있나요?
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거는 이 원숭이 모양의 조각에 색칠을 해서 원숭이 메모 홀더를 만들 예정입니다.
네, 이렇게 원숭이를 준비한 이유가 따로 있나요?
저희가 특별하게 원숭이 모양을 준비한 이유는 올 한 해 병신년 한 해를 맞이하여서 저희가 특별하게 원숭이로 준비하였습니다. 또 가족 위주로 다들 오셔가지고 함께 손쉽게 즐기고 이렇게 완성본이.
복주머니는 펠트와 끈만 있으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. 새해 소망을 담은 복주머니를 직접 만들어 본다면 아주 특별한 추억이 되겠죠?
네, 이렇게 복주머니도 완성됐습니다.
대구 수성아트피아에서는 아이들과 함께 다양한 볼거리를 볼 수 있는 반쪽이의 상상력 박물관전이 열리고 있습니다.
이제 평소에 관심 없이 버려지는 이제 소위 말하는 쓰레기들을 작가가 이제 여러 가지 기발한 아이디어를 통해서 작품으로 이제 다시 재탄생한 작품들입니다. 이런 작품들이 그 하나하나의 의미들이 이제 되게 재미나게 다 있고 이야기가 다 있어서 성인분들은 뭐 어떤 숨겨진 이야기들을 찾는 재미가 있고 아이들에게는 창의력 개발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.
앙증맞은 작품부터 제목과 재료가 결합해 무게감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품까지 다양한데요. 이렇게 이번 전시회는 풍자와 해학이 번뜩이는 작품들이 많아서 아주 쉽고 재밌습니다.
다양한 문화체험을 통해서 한층 더 재밌는 설날 보내세요.